동영상으로 찍어요, 사진. 더워요? <laughs> 참.
<laughs> 붙여 붙여야지.
아니, 지금 여름도 아닌데 더우셔?
아이고, 열이 열이 있어서
참.
덮고 놓고라니.
습관이라 그런 거 아니요?
어?
습관, 이게 붙여버려야 되는 습관 아니요?
열이 있어서 그래요.
이렇게 쳐다봐요, 여기. 근데 얼굴은 왜 이렇게 빨갛게 이런 데가? <laughs> 이따 잡을 때 이거 흔들어서 잡어. 이거, 이거 여기서 그것도 뭐, 이게 여러 가지 저기 사과, 배, 꿀 뭐 이런 거 섞은 거예요.
뭐요?
구기자, 뭐.